오늘 낮 전 해상은 특별한 기상특보 없는 비교적 양호한 해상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. 바람은 대부분의 해상에서 초속 오 미터 이하의 평균 풍속이 관측되고 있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도 최대 일 점 오 미터로 대체로 낮은 편입니다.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불고 있는 울산항은 오늘 낮 중앙방파제와 이덕소 등표에서는 초속 오 미터 내외, 그 밖의 관측 지점에서는 초속 이 미터 이하의 풍속이 기록되고 있는데요. 바다의 물결은 울산신항 해양 부위에서 일 미터 이하로 낮게 일고 있습니다. 울산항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일 도 내외, 낮 최고기온은 영상 칠 도 내외로 당분간 평년기온과 비슷하겠습니다. 한계 내에서의 풍속은 초속 오에서 육 미터로 예상되면서 이번 주중에는 대체로 양호한 해상 상태가 계속되겠습니다. 그럼 weathernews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. 모레 동해 먼바다에는 바람이 점차 강해지면서 바다의 물결이 높아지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weaternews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.